자, 이제 스피커 꺼주세요. 네, 이제 스피커 꺼주세요.
감사합니다.
꺼주세요. 스피커.
하나, 둘, 안으로. 안으로 들어오세요. 안으로, 안으로.
뒤에서 찍어요.
맞아요. 차예요, 차. 제가 말했어요. 차라서 좀 끄라고 했어요.
네. 노래만. 우산을 나로 우산 고 혼자 붙고 가야지.
마무리할게요.
여기 뒤로 놓을 수 있으니까. 오케이. 뒤에도 한번 가시게요. 뒤에.
양면이에요?
네.
벨롱입니다.
하나, 둘.
이쁘다.
진짜 이쁘다. 미스김 예쁘다.
연예인 다 돼서야.
자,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준비하셔야 됩니다. 들어가겠습니다.
별무리님이 키가 크시니까 우산을
그냥 가셔.
그러죠? 어제 왔어 우리요.
미국도 갈까? 미국도? 아, 좋다. 미국도라 됐다.
빨리 들어가.
여기 앞에 계단 위험하니까 계단 근처에 가지 마세요.
김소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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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소연!
저도
김소연!
배아현! 배아현! 배아현!